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27장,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 말씀까지입니다. 레위기 27장 16절에서 마지막 34절 말씀까지입니다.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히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무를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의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레위기 27장 16절에서 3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바칠 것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27장은 레위기의 부록 혹은 첨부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레위기는 26장으로 끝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26장 마지막 절인 46절 말씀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례니라고 하면서 사실상 레위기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가 이렇게 다 기록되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내용을 또 넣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레위기 27장이 추가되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기 27장은 서원에 대한 규례입니다. 서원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 드리는 자발적인 헌신의 약속 혹은 맹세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서원에 관한 규례는 어찌 보면 이 레위기 1장부터 26장에 나오는 규례에 대한 보충이나 완성을 위한 규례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1장부터 26장까지의 규례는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규정을 정해준 것이죠. 거기에 반해서 27장은 자발적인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믿음의 길은 27장에 나온 것처럼 그 무조건적인 그 의무만 따르는 게 어떤 신앙의 본질이 아니라 오늘 27장의 자발적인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서원처럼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헌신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27장이 1장부터 26장의 규례에 대한 보충이나 완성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가 서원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서원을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받아내기 위해서, 얻어내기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맹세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치 하나님과 딜을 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드릴 테니까 하나님도 내게 이렇게 이렇게 주십시오. 여러분, 서원은 그런 게 아닙니다. 서원은 무엇인가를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과 거래하는 종교적인 행위가 아닌 것이죠. 서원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이 너무나 좋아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약속이나 헌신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내용인 1절부터 15절까지 내용은 서원으로 사람이나 가축 그리고 집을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본문은 이 서원 규례에 관해서 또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16절부터는 밭을 헌물로 드릴 때 그때 관한 규례를 말씀합니다. 16절 말씀에 보시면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그럽니다. 밭을 바치기로 서원한 경우에 토지에서 나오는 소출량을 금전으로 환산해서 제사장에게 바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밭의 시세를 결정하는 기준은 보리 한 호멜지기에 은 50세겔로 계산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논을 표현할 때 한 마지기, 두 마지기 그렇게 우리가 마지기로 계산하지 않습니까? 이 몇 가마가 그 밭에서 그 논에서 몇 가마가 나오는가, 그걸 기준으로 해서 마지기로 정하고 그걸 이제 시세로 그렇게 면적으로 계산했던 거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밭은 호멜지기로 그렇게 호멜지기라고 하는 이 단위로 밭의 소출을 계산하는데, 이 호멜이라고 하는 이 말은 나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호멜은 나귀 한 마리가 지고 갈 수 있는 말린 씨앗의 무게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날 단위로 환산하면 220리터 정도 되는 그런 무게입니다. 그래서 밭이 호멜지기인가, 그래서 그 밭이 몇 호멜지기인가를 계산해서 호멜당 은 50세겔로 그렇게 드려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17절과 18절에서는 18절에서 보는 대로 밭의 값을 정하였다고 하더라도 밭을 드리기로 한 그 헌신한 해부터 희년까지 남은 이 해를 계산해서 드리는 값이 달라집니다. 가령 한 호멜지기 밭을 드렸는데 희년까지 40년이 남았다면 은 40세겔로 드렸다는 거죠. 만약에 두 호멜지기고 만약에 희년까지 30년이 남았다면 60 호멜지기 값을 계산해서 그렇게 드렸겠죠. 여러분 또 19절을 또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무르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그럽니다. 집이나 가축처럼 밭을 서원하여 드린 사람도 그 밭을 무를 수 있는 길을 열어두셨는데 이는 원래 드리기로 정한 값에 5분의 1을 더해서 다시 자기 소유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0절과 21절 말씀처럼 밭을 드린 사람은 희년이 되었다고 자동적으로 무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값에 상당한 값을 지불해야 다시 자기 소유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만일 서원한 사람이 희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밭을 무르지 않으면 이는 영영히 드린 땅이 되어서 제사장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또한 서원으로 바친 땅을 무르지 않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팔았다면 그것을 다시 무를 수 없기에 그 다음 희년이 되었을 때 그 밭은 자동적으로 성전의 소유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22절부터 24절은 유업으로 얻은 땅이 아닌 다른 사람으로부터 산 땅을 서원하여 드리는 경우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계산해서 그 정한 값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희년이 되면 그 밭은 원주인에게 다시 자동적으로 소유권이 넘어가죠. 이때 원주인이 이제 희년이 되어서 그 값을 물으면 이제 다시 자기 소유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처럼 아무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도 하나님이 정하신 희년법을 뛰어넘을 수 없었습니다. 그만큼 희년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전체를 규정하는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의 삶과 헌신도 그러합니다. 아무리 우리 마음대로 드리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드리고 싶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그럽니다. 하나님께 서원하여 그 값을 바칠 때 그 당시 통용되는 은화가 아닌 세겔로 드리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을 따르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아무렇게나 우리 마음대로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에 따라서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정해주신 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우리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법에 따라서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구약의 이 법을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니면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합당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6절부터 34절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기에 서원한 그 예물로 드릴 수 없는, 서원하는 예물로 드릴 수 없는 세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건 어떤 걸 하나님 앞에 서원의 예물로 드릴 수 없냐면 초태생의 경우, 그리고 온전히 바쳐진 것, 그리고 십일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26절 말씀에 보시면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그럽니다. 출애굽 당시 유월절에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은 죽임을 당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속한 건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처음 태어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유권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출애굽기 13장 2절에 보면 다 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처음 태어난 건 다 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처음 태어난 건 이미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서원의 예물로 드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태어난 것을 드릴 때에 토끼나 돼지, 나귀같이 부정한 동물인 경우에도 그걸 처음 태어난 것은 다 하나님의 소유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그때는 그 값에 5분의 1을 더해서 예물로 드려야 했습니다. 이는 부정한 짐승이기 때문에 일종의 속죄금, 보상금을 더해서 그렇게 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예물을 드릴 형편이 안 되면 그 짐승을 팔아 그 값을 드려야 했습니다. 다음으로 28절에 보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은 무르거나 팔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온전히 바친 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단어입니다. 언젠가 제가 헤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진멸하라라고 할 때 그 진멸을 헤렘이라고 쓴다고 그랬죠. 이건 이 헤렘의 두 번째에 해당하는 의미입니다. 이 헤렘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의미는 지극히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성소에만 사용되는 걸 이 헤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신토록 거룩하게 구별된 것, 그게 헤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헤렘의 뜻은 저주를 받은 것, 없애기 위해서 바쳐진 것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는 하나님께 바쳐졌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아주 부정해서 반드시 멸절해야 된다. 그럴 때 이 헤렘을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을 멸절하라 그랬죠. 그때 그 멸절하라는 게 바로 이 헤멜입니다. 그래서 29절 말씀에 보시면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바쳐졌다라고 하는 그 부분보다는 부정하다라고 하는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이 경우가 바로 두 번째 헤렘에 속한 것으로 우상 숭배자들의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그런 우상 숭배자들 멸하라, 멸절하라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할 때 그 가나안 족속을 멸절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심판을 위해서 드려졌다는 겁니다. 온전히 거룩해서 드려진 게 아니라 심판을 위해서 드려진 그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하는 제물로 쓸 수 없는 세 번째가 11조입니다. 11조 역시 이미 하나님의 것으로 바쳐진 것이기에 서원하는 예물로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31절에 보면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 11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그럽니다.
그 11조를 무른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이는 곡식에 해당하는 것으로 곡식의 11조를 드리지 않은 경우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곡식은 양식이기 때문에 먹을 양식이 부족해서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이때 11조를 값으로 환산하고 거기에 5분의 1을 더해서 이렇게 곡식으로 드리지 않고 이렇게 다른 돈으로 드릴 때는 5분의 1을 더해서 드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2절과 33절은 가축에 대한 11조를 규정합니다. 이때 순서대로 10번째 가축을 하나님께 드리되 결코 우열을 가려서 바꾸어 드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겸손한 태도로 마음의 욕심을 제어해서 드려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수확물의 11조와는 달리 가축의 11조는 확연하게 우열이 가려집니다. 뭐 곡식은 전체적으로 그 밭에 난 곡식이라면 여러분 거의 뭐 조금 뭐 이렇게 상한 건 다 이미 걸러내잖아요. 그런데 가축의 경우에는 좀 흠이 있는 그런 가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목숨이 있지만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있지만 뭐 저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얼룩진 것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눈으로 딱 봤을 때 우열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11조를 드릴 때 인간의 욕심이 거기에 작용하면 거기에서 값이 나가지 않는, 그죠? 좀 흠이 있고 값이 나가지 않는 그것만 골라서 11조라고 그렇게 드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예 그런 인간의 욕심이 개입되지 못하도록 이 목자가 지팡이 아래로 이렇게 이 양이나 짐승을 지나가게 하면 거기에서 이제 10번째, 매 10번째마다 그걸 이렇게 성별해서 11조로 드리라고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서원할 수 없는 세 가지 경우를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는 이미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가지고 마치 자기 자신이 서원하여 드린 것처럼 생색내는 걸 방지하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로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죠. 11조의 경우에 그 11조가 하나님의 것인데 내가 임의로 이 교회에서 11조가 뭐 제대로 쓰지 않는 것 같으니까 내 임의로 그 11조를 내 마음대로 정해서 드리는 그런 걸 말할 수 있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것을 드리는 것인데 마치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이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건 우리가 흔히 빠지기 쉬운 교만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려야 하면서 그걸 특별하게 생색내는 것, 이것이 인간이 빠지기 쉬운 함정인 것이죠. 교만입니다.
이처럼 레위기 37장 마지막은 서원하는 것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이는 마땅히 드려야 할 부분에 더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 드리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귀한 마음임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리되 좀 더 하나님 앞에 더 드리고자 하는 그 헌신된 마음으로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이 정도는 뭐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하는 그런 신앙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여러분들이 정말 반응하고 내 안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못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